반갑습니다. 아이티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핵편한 단축어 이 편을 준비했는데요. 일주일 전쯤에 올린 영상에 단축어에 관한 영상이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인기가 일주일 만에 조회수가 무려 십팔만 회를 달성했는데요. 먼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 매우 감사하다는 인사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서 약속한 대로 인기가 많으면 제가 이 편을 올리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여러분 덕택에 제가 이 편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일 편에서는 생각보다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좀 간단한 설정도 없이 그냥 단축어만 있으면 무조건 실행이 되는 추천 단축어로만 준비를 했어요. 링크도 필요 없고 그냥 단순하게 검색만 하셔도 그냥 다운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축어입니다. 바로 지아이에프 만들기인데요. 참고로 이건 아이폰 기본 카메라에는 거의 지아이에프를 만들 수 없잖아요. 움짤을 만들고 싶으면 앱을 다운하셔야 되는데, 근데 그런 걱정 없이 바로 이 단축어를 이용해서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아무 설정 안 하고 그냥 이 단축어를 들어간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 갤러리라고 있어요. 그럼 갤러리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리면 검색이 있는데 여기서 지아이에프라고 검색을 해줍시다. 그러면 세 번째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 단축어 가져오기를 하시면 돼요. 원래 이렇게 안 뜨는데 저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바로 하면 내 단축어에 추가가 되었죠. 그럼 나의 단축어에 들어가면 바로 여기 지아이에프 만들기라고 있어요. 그러면 바로 다운이 됐는데 이제 지아이에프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지아이에프 만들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면 지아이에프가 생성이 되죠. 그럼 이런 식으로 움짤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 여기 점점점 세 개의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 파란색 부분들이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후면을 전면으로 할 수 있던가 아니면 네 장인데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 여덟 장까지 이렇게 해서 완료해서 찍으면 돼요. 두 번째 단축어 기능입니다. 바로 오디오 출력 설정 기능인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축어예요. 지금 단축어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기도 한데요. 아이폰을 이용해서 에어팟이나 이런 에어팟이죠. 그 다음에 다른 뭐 블루투스 오디오를 이용하신 분들이 매우 유용할 것 같은데요. 보통 이렇게 블루투스로 음악을 듣다 보면 가끔씩 연결이나 페어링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뭐 블루투스를 다시 껐다 켰다 해가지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걱정 없이 그냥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첫 번째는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그냥 바로 진행해 볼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오디오 출력 설정이 있어요. 그럼 여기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바로 완료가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조금 설정을 해줘야 돼요. 점점점 있는데 이것도 누릅시다. 그럼 여기 제가 무엇으로 출력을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럼 여기 파란 색깔을 클릭해서 만약에 제가 에어팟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누르게 되면 에어팟으로 바로 연결하게끔 할 수 있는 이 기능인데 이게 매우 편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이게 터치 한 번으로 연결이 가능하고 이렇게 여기 메뉴에서도 단축어를 바로 터치를 해서 연결할 수 있으니 이 기능이 가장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도 매우 핵꿀 기능인데요. 바로 현재 페이지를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시키는 기능입니다. 일단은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했어요. 이 갤러리에서 이제 다운을 했고 가정을 하고 진행해 볼게요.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이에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피디에프 파일 변환기는 제가 제일 선호하는 기능이기도 한데요. 아이폰 말고 아이패드에서 제가 제일 많이 썼어요. 사파리에서 제가 보고 있는 현재 페이지를 바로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을 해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맨 밑에 공유 기능이 있어요. 그럼 공유 기능을 누르면 맨 밑에 피디에프 만들기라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단축어가 실행이 되고 바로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전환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변환 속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간편하게 쓸 수 있어요. 중요한 페이지를 저장하고 싶거나 아니면 아이패드랑 애플 펜슬로 필기를 해야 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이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단축어는 바로 오늘의 이미지 기능인데요. 이거는 개인적인 좀 의견이 좀 담기기도 했지만 오늘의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바로 갤러리에 들어가면 좀 밑에 내려보면 새로운 배움의 시작이 있어요. 오늘의 이미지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나사에서 엄선한 그 사진들을 보여주는데요. 미국 항공우주국 그거 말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클릭하다 보면 이게 매우 멋진 사진을 좀 많이 건질 수가 있어요. 바로 클릭만 하면 뜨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오늘 나사에서 엄선한 매-, 오늘의 사진이 있는데 여기서 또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 저장을 할 건지 공유를 할 건지예요. 일단 저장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저장이 완료가 됐고 갤러리에서 제 폰 갤러리에 이렇게 저장이 됐는데 이게 배경화면으로도 쓸 수가 있고요. 가끔씩 보다 보면 이 멋진 배경화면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만약에 여기에 좀 더 관심이 많으면 또 단축어에 들어가서 여기 점점점에 들어가면 여기 주소가 있는데 여기 주소를 복사해서 거기 가서 상세 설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폰 단축어 이 탄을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생각보다 제일 쉽고 좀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올렸던 것 같아요. 만약 이 영상도 인기가 많아지면 조금 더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